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제가 저번 시즌에 만든 덱인데 바로 2.3 순환 광돌 덱입니다. 저번 시즌에 도대체 뭔 덱을 써야 하나 고민하다가 그냥 대충 만든 덱인데 생각보다 저한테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이 덱 단점은 탱커가 없다는 점, 그리고 장점은 빠른 순환이랑 요즘 메타가 광독인 만큼 광독도 다 들어가 있죠. 베이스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쓰셔도 <laughs> 좋은 그런 덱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쓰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상대방도 대포사수인데 사실 이 덱의 대포사수랑 프세타워는 뭘 써도 큰 상관은 없어요. 제가 요즘에 이제 대포사수한테 좀 빠져가지고 대포사수를 쓰는 거지. 우선은 박쥐로 잡아주고, 박쥐가 먼저 타겟팅 됐을 때 광부를, 아 잠깐만, 아 싱겁네. 보내주고요. 이러면은 한 대를, 오케이. 설마 바로 앞작업 하진 않겠죠? 진짜 이 약간 외국 애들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약간 호그라이더 보냈는데 미니페카로 막았어. 미니페카만 살아있다 하면 그냥 바로 앞에다가 작업만 찌르는 그런 애들이 좀 있는데 그거 상당히 잘못된 겁니다. 와, 작업을 바로 뽑아버린다고? 대포 깔아주고요. 대포 사수기 때문에 작업이 그냥 사르르 녹습니다. 먹어주고요. 광부 찌르고 반대쪽. 광돌의 매력이 아닐까. 잠깐만, 이거는 킹타워 깨워야죠. 킹타워 깨우는 게 아마 이 위치였던 것 같은데 이게 대포사수일 때도 되나? 빠르게 좀 놔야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됩니다. 해골병사 갈라주고, 해골병사를 앞에다가 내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상대방의 스펠이 있기 때문에 박쥐 보내주고요. 바로 반대쪽. 아, 이거 미니언 한 마리가 기분 나쁜데. 이거는 해돌 놓고 파스 재물 받쳐가지고, 아니 뭐하냐? 이런 파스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죠. 아, 참산데. 잠깐만, 와이파이. 분노 나오면 바로 돌격병 찌를게요. 이것도 나쁘진 않아. 분노 안 쓰나? 이걸 안 쓴다고? 장난하는 거지? 중앙 미니언? 이거 해돌 일로 낼게요.
야! 어? 좋아. 아니 상대방이 근데 왜 분노를 안 쓰지? 어? 친구야? 왜 갑자기 또 지금 쓰겠죠? 어? 왜 이래? 플레이 갑자기 왜 이래? 어, 미안해. 광부. 왜 한 대도 안 맞았지 왜 또? 상대방이 지금 분노 타이밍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써야 할 때 안 쓰고 그냥 독 쓸게요. 파스로 한번 잼을 받쳐준 다음에, 그쵸. 이러면은 광부 박쥐로 한번 분노 유도한 다음에 바로 반대쪽. 그럼 어? 아 맞다. 상대 폭탄명 있지. 정신 또 안 차린다. 이거 나이스합니다. 좋아요. 진짜 이게 진짜 광돌의 매력이다. 양쪽을 털어버리는 게, 아, 아니 왜 한 대 안 들어간다고? 상대 울죠. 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일로 오시고요. 와 진짜 해돌도 너무 열받는데? 쓰는 내가 더 열받네. 이거 그냥 독 쓸게요. 어차피 써도 문제 없습니다. 해돌이 이제 수비로도 <laughs> 진짜 야무지기 때문에, 그쵸? 미니언 다 죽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반대쪽 해돌 찔러버려요. 사수 상대로는 해돌 찔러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뭐 하나 같이 보내줘야 돼요. 끝났죠? 바로 다음 판 가겠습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프세타워인데 이러면은 그냥 광부 뒤쪽으로 보내줄게요. 또 라바인가? 오케이, 라바의 박쥐인데 이러면은 잠깐만 있어보자. 조치가 못합니다. 대포 깔아줄게요. 대포는 이 위치에 깔아야 라바가 어그로가 끌립니다. 파스 놔주고 박쥐.
어? 눈덩이 써주면 나이스죠. 좋아요. 반대쪽도 도와주기 때문에 아니네. 대포사수 왜 이렇게 세? 대포사수가 너프를 먹어야 할 정도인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기인 건 맞습니다. 박쥐 나오나? 가드. 이러면은 상대방이 라바덱 치고는 꽤 불필요한 것들을 좀 많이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잠깐만. 이거는 오케이. 와, 파스 너무 너무 맛있는데? 끝났죠 이거? 터졌습니다. <laughs> 눈덩이 뺐기 때문에 눈덩이 해골 해주고 이건 박쥐까지 내줄게요. 이러면은 무조건 막아야 되거든요. 화살. 상대방이 해골 드래곤이 없다면 이거 대포 아까 전처럼 견제 못해가지고 이거는 독마법 눈덩이 쓰나? 일로 오시고요. 독 두 개 돌리면 되죠. 오케이, 좋아요. 이거는 해돌 찔러주고 어차피 가드 나올 거라서 해주고 독마법 써주고요. 이게 잠만 될라나? 오케이, 된다 이거. 아, 잠만. 오케이, 돼요, 돼요. 이제 독마법 한 번이면 끝나기 때문에 좋습니다. 라바도 이렇게 이길 순 있긴 한데 좀 더 잘하는 라바 만나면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어요. 이거 지금 라인을 한쪽으로만 왔기 때문에 이런데 아마 양쪽으로 왔으면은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바로 다음 판 갈게요. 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1020 클랜의 거북 선인 선수. 지금 글토 배치도 있는 걸로 봤는데 상당한 고수가 아닐까 한번 보겠습니다. 라바, 아, 라바랜다. 이거 매미 박쥐 보내주고 광부, 아, 라바네요. 확인. 어? 아니네요. 이러면은 어? 아, 예, 실수했다. 어? 아닌가?
분노만 아니, 야, 아, 잠깐만. 와파 왜. 오케이. 잠깐만, 이 뭔 덱이야? 우선 덱부터 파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요. 제가 지금 살짝 정신이 없는데 지금 저녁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우선은 광부 보내주고 지금 저녁 이슈로 이거 막판으로 하겠습니다. 자, 파이어 스피릿 굴려주고 이거는 그냥 박쥐까지 붙여줄게요. 화살 쓸 것 같긴 한데, 아, 화살 안 쓰네. 이러면은 대포 깐 다음에 대포 깔아준 다음에 해돌로 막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게 설마 설마 했는데 이게 그렇게 되네. 오케이, 한 대 맞긴 했는데 뭐 오케이. 독으로 수비할게요. 아, 이게 무덤이야. 한 대도 안 맞았으면 좋겠긴 한데. 어? 한 대도 안 맞았다. 이러면은 파스 먼저 보낼게요. 왜냐면 여기서, 아, 바통 있구나. 저는 이제 화살을 뺄 줄 알고 있었는데 이러면은 해돌 반대쪽으로 보내주고 그다음에 박쥐로 먹을게요. 오케이. 아직 동화법 보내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어? 뭐야, 수비가 너무 잘 되는데? 형이 동화법 쓸게요. 아, 뭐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해돌까지 찌르겠습니다. 통나무까지 굴려주고. 와, 근데 무덤 너프가 좀 체감이 되긴 해요. 뭔가 느낌상 아, 무덤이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막힌다고? 하는 느낌? 바뀌어 갈 것 같은데. 이거 안 닿냐? 닿나 안 닿나 모르겠네. 화살 쓸 것 같죠? 느낌이, 그쵸?
와, 지금 해골 두 마리인데도 조금 아픈데. 좋아요, 이건. 광부한테 타겟팅된 거는 아주 나이스기 때문에 이번에 시간 안 주겠습니다. 독수비 할게요. 좀 쫄립니다. 아, 다행이다. 자, 거북 선인 선수 GG. 아주 좋은 경기였고요. 아, 근데 저거 무덤덱이 제가 봤을 때는 빙결이 있으면은 훨씬 까다로울 것 같은데, 저는 차라리 대포카트 대신 빙결이면 어떨까 싶긴 합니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이제 저녁을 좀 먹으러 <laughs> 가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